야, 가족끼리 문제없는 가족이 어딨어. 천륜을 좀 저버리면 안 돼. 누구나 그렇게 살아. 이런 얘기들이 사실 본인이 좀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렇죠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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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멘탈
멘탈
멘탈 탄탄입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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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이제 저희가 유튜브를 하면서 인스타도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.
네. 음. 네.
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 한번 저희 인스타에 한번 놀러 오시면 좀 좋을 것 같은데, 그러다 보니까 사연 같은 거를 보내주시는 분들이
음.
음.
계시더라고요. 상담 사연 같은 거.
네.
네네.
사연 온 것 중에 이제 하나를 좀 읽어서 한번 저희가 같이 좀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요.
음.
안녕하세요. 전 이십 대 평범한 대학생입니다. 어릴 때부터 부모님에게 정말 심한 폭언으로 고통을 받았습니다. 부모님들이 이제 자기들 기분이 좋으면 잘해주다가도 본인들 마음에 들지 않으면 또 심하게 상처 주고, 뭐 외모 지적, 성격 지적 등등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제 자존감을 깎는 것은 일상이고, 정말 내가 친자식이 맞나 생각이 들 정도로 가족들이 남보다 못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
음.
제 성격도 많이 위축되고 항상 눈치 보고 살고 그랬는데, 그래도 다행히 대학 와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학교 생활을 뭐 나름 잘하고 있지만 이제 뭐 가족들 생각만 하면 우울하고 집에 가기가 싫습니다.
네.
부모님으로부터 절연하려고 하는데 지금도 학자금 대출이나 아르바이트해서 번 돈으로 살고 있고, 그래서 열심히 돈을 모아서 내년 말쯤에는 집에서 떠나려고 계획도 세웠고, 이참에 아예 부모님과 연락을 끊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결정을 하면 마음이 후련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혼란스러워집니다. 뭐 이게 맞나 이런 생각도 들고, 뭐 다른 집들도 다들 이런 문제가 있는데 나만 유난스럽게 행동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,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사연을 보내봅니다.
음.
선생님들의 현실적인 조언을 좀 부탁드립니다. 음.
사연자분이 많이 좀 힘드실 것 같아요.
어, 어.
음.
음. 사실 이런 비슷한 경우가 상담에서 실제로 많이 오시거든요.
많이 오세요.
꽤 있죠, 꽤
많이
정말 많이
있죠.
와요. 어.
음.
뭐 자아 강도라고 할까요?
음.
좀 많이 힘든 환경인데도 대학도 가고 이제 자기 힘으로 지금 돈도 모으고 하는 면들이 좀 강한 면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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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편으로 이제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좀 독립이 맞는 것 같은데 약간의 좀 혼란스럽거나 좀 확신이 서지 않는 면이 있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신 것 같아요.
음. 음.
보통 이제 내원하시는 분들도 좀 양가감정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
아무래도 이제 부모님이 하나가 백 퍼센트까지 가진 않거든요. 그래서 애증이라는 게 같이 좀 있는 면들도 있고 사회적인 기준이나 이제 시각에 좀 영향을 좀 받아서 좀 혼란스러워 하시는 게 아닌가.
음. 음. 그 본인이 어쨌든 마음을 좀 확고하게 좀 잡았는데 여러 가지 감정들이 같이 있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좀 혼란스럽기도 한 것 같아요. 내가 부모님한테 이렇게까지 학대당하고 고통을 받았는데 이 와중에 또 내가 같이 살고 싶어하는 부모님에 대한 기대가 아직까지 남아있네?
음. 음.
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혼란스러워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거든요.
음.
정서적으로 학대당하고 해도 여러 가지 마음이 같이 공존하는 거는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, 사실은. 어.
네네.
음, 정상적인 거죠. 그 반응 자체는.
음, 한 가지 마음만 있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.
음, 그럼요.
네. 그 같이 좀 살게 되면은 또 자꾸 사실 마찰이 좀 심해질 수밖에 없고요.
음. 음, 음,
음.
부모님 측에서도 성향이 이제 갑자기 감정 기복이 좀 심하다든지 좀 다혈질적인 면이 있어서 항상 같이 살면서도 부딪히고 실제로 계속 좀 힘든 피해를 받고 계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음.
그래서 이럴 때는 사실은 저도 독립이 좀 좋을 것 같은데, 실제 이제 독립을 공간적으로 해보면은 오히려 좋은 모습만 좀 보여주고 관계가 좀 좋아지는 경우도 사실은 좀 있어요.
음.
맞아요, 맞아요.
음.
어떤 부분에서 본인이 좀 트라우마가 있었고 어떤 부분에서 좀 상처를 받았는지 구체적으로
음.
음,
좀 더 상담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거든요. 여기 쓴 것만으로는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으니까 정말 본인이 좀 아직 의아함이 있다 하면은 가까운 정신과학과 가셔가지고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상담만 받으면 Z코드로 되니까 상담이라도 한번 받아보시고 조금 이제 제삼자의 어떤 의견을 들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
음, 음,
조금 더 중립적으로.
음,
그러면서 좀 더 그 말하는 과정 속에서 자신이 어떤 그 지금 생각하고 있는 부분을 조금 명료화도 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지금 적으신 것처럼 조금 더 세세하게 어떤 면에서 힘들었고 어떤 부분에서 내가 그래도 이럴 때 잘해주시고 어떤 부분에서 내가 상처를 받았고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음.
그러면서 그 과정 속에서 이제 내가 이 부분은 변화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은 변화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하다고 보고 뭐 학교 기숙사나 이런 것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수 있고요.
음.
어, 근데 정말 근데 실질적인 도움이 많이 필요해요.
어. 음,
그렇네요. 어.
어, 이...
음,
저는 뭐 이 환자분들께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어쨌든 성인이시고
음.
네.
지금 이 결정을 하신 게 보니까 뭐 하루 이틀 되신 게 아니거든요.
음.
음.
본인이 여러 가지를 판단하고 결정하신 거면 본인의 선택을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음, 음.
성인이 되면 부모님으로부터 사실 좀 떨어져서 살잖아요.
음.
음.
정서적인 독립이든 뭐 물리적인 독립이든 어쨌든 진정한 성인은 부모로부터의 독립을 이루는 과정인데 그걸 조금 더 일찍 시작하신 거라고 저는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따로 살아서 절연을 한번 해보셔도 돼요.
음. 네. 음. 음.
절연이라는 게 사실 뭐 우리가 막상 하는 게 별로 없어요.
음.
연락을 좀 끊고 왕래를 좀 줄이는 거죠.
음.
그렇게 한번 해봤을 때 부모님이 예를 들어 좀 더 그리워진다거나 가족에 대한 소중함을 느끼시면 다시 들어가서 사셔도 되고 본인의 결정을
음.
음.
번복하셔도 저는 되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.
음.
음. 스무 살에
음.
음.
독립을 하는 게 나, 잘못하는 건 아니잖아요.
훨씬 권장할 부분이죠.
음.
본인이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독립을 하는 거라.
음, 지금 이렇게 보면은 충동적인 부분도 아닌 것 같고
음.
아, 충동
네.
어느 정도 좀 계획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.
계획이 있으시다는 거죠.
저는 본인을 좀 믿어주셨으면 어떨까 싶긴 하고, 근데 이런 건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.
야, 가족끼리 문제없는 가족이 어딨어. 천륜을 좀 저버리면 안 돼. 누구나 그렇게 살아. 이런 얘기들이 사실 본인이 좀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렇죠. 서로 알고 있는 정보가 달라서인 것 같아요.
음, 음,
음.
그렇게 말하는 분도 여기 사연 보내주신 분을 이제 어렸을 때부터 쭉 봤었다 하면 먼저 독립을 하라 했을 수도 있겠죠.
음, 음, 어,
<laughs>
그 정도가 심했다면.
어, 어.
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판단할 때 자기의 경험을 가지고 사실 말하잖아요.
그쵸.
맞아요, 맞아요.
할 수 있는데.
정보 비대칭으로 인한 어떤 오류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음. 그렇죠.
어, 맞아요.
경험한 게 다르니까.
어.
음, 음.
조심해야 될 것들은 이 사람이 나를 충분히 공감하고 내 정보를 알았는데도 그 말을 했는지, 아니면 그 사람이 그냥 본인 생각하고 그렇게 말을 한
음,
음, 음, 음.
건지를 좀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, 음,
상담을 한번 받아보는 게 좋을 수도 있다고 한 게, 이제 상담을 와서는 저희가 그대로 좀 듣잖아요.
음,
많은 케이스를 접하다 보면은 아, 이게 정말 어느 정도 그런 건지 같이 좀 얘기를 하면서 약간 객관성을 좀 가질 수가 있겠죠.
그쵸. 음, 음. 그쵸. 본인이 또 정리하면서 좀 객관적으로 좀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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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악하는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고, 제일 중요한 건 진짜 내가 힘들면 힘든 거라고 좀
음.
아, 그럼요.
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
아, 그거는 중요한 부분.
맞습니다.
주관적으로 이렇게 좀 힘듦을 느끼고 스스로 이걸 상처라고 느끼면 그거는 꼭 뭐 남들한테 확인하거나 남들과 비교할 필요 없이
음. 음.
음, 그죠.
내가 힘든 부분이니까 그래도 자기의 힘든 걸
음.
음.
파악하고 좀 더 나아지려고 이렇게 계획 세우는 부분은 건강하신 부분이지 않을까
아, 그럼요.
음.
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.
어, 그 대책을 모색하시면서 어떤 좋은 방향을 사연을 올려서 확인하시는 모습은 저는 굉장히 신중하고 좋은 모습이라고
음, 음,
음.
봐요.
맞아.
근데 독립에 보통 한 세 가지 차원이 있더라고요.
음,
이제 공간적 독립, 그리고 경제적 독립, 그리고 이제 정서적 독립이 있는데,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정서적으로는 조금은 어떻게 보면 독립을 한 것 같아요.
음, 아,
그래도 부모님한테 뭐 매달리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분리하려고 하는 게
음, 음,
음.
있고, 근데 아직 이제 공간적 독립이랑 이제 경제적 독립을 하려는 것 같은데, 뭐 공간적
음,
정서적 독립,
독립이랑
음.
공간적 독립. 음.
경제적 독립이 되면 사실 정서 독립하기 정말 쉬운데, 사실 그러기 다 어려운 경우도 있잖아요.
맞아요, 사실은. 맞아요. 요즘 뭐 집값이나 뭐 거주비가 한두 푼이
음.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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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니니깐요, 사실.
네, 그런 경우에도 이제 저희가 상담을 하면서 정서적 독립을 먼저 준비를 하기도 하죠.
음, 음.
음.
그러면서 또 경제적이나 물리적 독립을 좀 준비하는 가정부터 좀 좋아지는 분들도 있어요.
음.
당장 떨어져 사는 건 아니더라도 내가 이렇게 돈 모아서 언제쯤은
음. 음.
음.
나갈 거다.
그러면은
그런 목표가 있고 바라보는 게 있으면 의욕이 생기고 하니까, 예, 동기부여도
맞아요. 예.
이미 뭐 마음은 정하신 것 같아요.
되고.
맞아요.
근데 한번 좀 이렇게 확인을 받고 싶은
음, 음,
음.
마음이시지 않을까 싶은데, 내 과거를 경험한 사-, 제일 잘 경험한 사람 자기잖아요.
그렇죠.
맞아요. 맞아요.
예.
결국 그 사람의 판단이 정확할 수밖에 없죠.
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.
맞아요. 예, 저도.
음, 음, 음.
일단 본인의 어떤 상황이나 판단을 좀 더 믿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
음.
이런 사연 상담 코너를 만들어 봤는데요. 지금 이미 또 온 사연들 바탕으로 저희가 앞으로도 좀 콘텐츠 준비할 거고요.
음.
앞으로도 이제 구독자분들이 저희 인스타 오셔서 뭐 디엠으로 사연이나 이런 부분 내용 보내주시면 저희가 신중하게 좀 보고 많이 고민을 해서 콘텐츠를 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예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